안녕하세요. 실시간을 킨 민초입니다. 처음으로 실시간을 켰습니다. 영상 신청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요구르트. 어, 어, 안녕 민주야. 너가 어쩐 일로? 뭔 친구여. 남남인데. 어, 어, 친구? 하하. <clears throat> 얘 탈룰라 하려고 들어온 것 같은데. 음, 괜찮았어. 예뻤던데? 응, 괜찮았어. 그거 내 스타일이던데? 하하, 난 이미 너가 탈룰라 하고 있는 거 알아. 하하. 응, 쫄티. 어, 응, 잘 가. 얘들아, 쪽팔려 게임하자. 다 왔네. 내가 지면 민호한테 사귀자 해야지. 이제부터 시작하자. 다 하는 거지? 우리 진 사람이 쪽팔려 하는 거. 쪽팔려 쪽팔려 가위바위보. 가위. 아, 내가 진. 하, 내가 졌어. 하, 알았어, 할게. 난 민호 좋아해. 민호야, 사귀자. 에? 정말? 우리 오늘부터 일 일. 뭔데? 올, 사겨라, 사겨라. 야, 그렇게도 좋냐? 근데 그나저나 민서는 어떡하냐?
민초야, 엄마 심부름 좀 다녀와.
넹! 얘들아, 엄마가 심부름 시켜서 실시간 끌게.
안녕하세요. 엄마 심부름을 마치고 온 민초입니다. 당당구리 당당. 네? 목소리가 작아서 안 들려요. 아, 맞다. 네. 저요. 네, 구왕님. 안녕하세요. 작은 소리 나라에서 온 민초입니다. 네. 아, 왜 이리 왔다 갔다 해. 웃겨. 안녕하세요. 큰 소리, 큰 소리 나라에서 온 민초입니다. 네, 그렇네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민초입니다. 여러분, 정말 오랜만에 이거 올리네요. 왜냐하면 구독도 그대로이고 조회수도 적어서 그랬어요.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많이 바, 반성 많이 해요. 우리 민트초코님들 영상 많이 올릴 테니 영상 잘 챙겨봐주세요. 아, 그리고 이름이 바뀌었어요. 이제 저 이름은 민초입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는 잊지 마세요. 실시간 꺼요! 그 전에 잠깐 액괴 감상하고 가세요.